정말 저도 진땀이 나고 있습니다만은, 네. 아, 그래요? 예. 자, 여러분, 드디어 그 스타분들이 이 무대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2NE1 여러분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2NE1 여러분. 자, 일단 우리 여기 계신 많은 내빈 여러분께 직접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좀 듣고 싶어요. 일단 뭐 CL씨부터 그러면 대표적으로 인사를 좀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CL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상큼한 여자 DARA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NE1의 막내 MINZY입니다.
예. 좀 전에 저희가 홀로그램 공연을 봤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헷갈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실제 모습인지 아니면 홀로그램에서 지금 나오신 건지. 예.
아유, 네. 실제 모습입니다.
진짜 맞네요. 예. 저도 궁금했거든요.
네. 네.
예. 산다라 박사님 실제로 이 홀로그램 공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희도 처음으로 이제 빅뱅이랑 싸이 오빠의 홀로그램 공연을 봤는데 사실 저조차도 이게 실제인지 홀로그램인지 착각될 정도로 굉장히 신기했었고요. 네, 매번 이제 회사에서 보던 분들을 이렇게 만나보니까 더 신기하기도 하고, 지금은 안 계시지만, 네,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네. 그래도 나름 스타신데 이런 걸 이렇게 찔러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큰일 납니다. CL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도 너무 즐겁게 봤고요. 전 또 촬영을 한 입장에서 보니까 더, 아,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재밌었어요.
네. 네. MINZY 양은 오늘 이제 클라이브 주변에도 여러 가지 어트랙션도 있고 다양한 모습들이 있거든요. 어떤 부분이 제일 좀 마음에 드시는지요?
저는 시크릿 윈도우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지 않다가 안경을 쓰면 미공개 영상이 보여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 예. 저도 아까 둘러봤는데 실제로 MINZY 양이 저 창문에서 이렇게 막 뭐 뿌리시고 그러던데.
네.
예, 그거 기억나시죠?
네, 촬영했었어요.
예.
네.
저는 또 개인적으로 정말 여쭤보고 싶은데 이게 비밀일 수는 있어요.
네.
이 홀로그램 어떻게 찍으시는 거예요?
아, 홀로그램이요?
이거 어떻게 촬영하신지 혹시 기억나세요?
네, 이거 말씀드려도 되려나?
말씀 안 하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아, 네, 초록색 배경에서 제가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아무것도 없는데 달리는 거예요.
아, 예.
네, 그렇게 <laughs> 조금 뻘쭘하게 촬영을 하면 결과물이 굉장히 멋있게 나오더라고요.
오. 예. 아, 보는 저희는 전혀 못 느꼈는데, 찍으시면 조금, 예, 어색할 수 있겠네요.
네네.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냥 뛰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재밌게 자신감 있게 찍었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직접 오늘 클라이브, 오늘 전용관 기념을 통해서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해주시면서 인사를 좀 드리죠.
네, 저희도 사실 굉장히 즐겨 찾는 대한민국 최고의 패션 메카 동대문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주 가까이서 저희 홀로그램 공연으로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희도 자주 와서 보고 싶네요. 앞으로도 2NE1 그리고 K-LIVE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2NE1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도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브 정말 K-팝의 위상과 더불어서 세계 속에 또 한국으로 쭉쭉 뻗어.